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나사렛대학교 언어치료학과 교수 이수향이라고 합니다. 아, 네. 그 저희 학교는 교육과정에서 삼 학년 이 학기부터 사 학년 이 학기까지 삼 학기 동안 실습을 하고 학생들이 이제 그 세 개의 과목을 이수해야지, 실습만, 관찰이 아니라 실습만 세 개의 과목을 이수해야지 그 졸업이 가능한데요. 그 삼 학기 동안 실습을 하면서 내내 대상자에 대한 고민을 하고 그 언어, 어, 의사소통 장애를 가진 대상자들의 평가 치료를 공부를 합니다. 이 과정은 그 삼 학년 일 학기까지 배운 이론들을 충분히 이제 실습하는 그런 과정으로서 이 과정이 없다면 사실은 이제 임상에 나가서 정말 이제 어찌할 잘, 어찌할 바를 모르는 그런 이제 <laughs> 상황이 벌어지겠죠. 그래서 실습 교육은 사실은 언어재활사를 양성하는 그 교육과정 중에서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양질의 실습 교육이 보장되는 그런 이제 실습 인증제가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